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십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십 절 한 절 말씀, 주신 하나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너는 우림과 둠밈을 판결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하나님 앞에 들어갈 때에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패를 항상 그의 가슴에 붙일지니라. 아멘. 성경을 읽다 보면 바로 이해하기 힘든 어려운 표현들을 만나게 됩니다. 다행스럽게도 최근에 번역되어 나오고 있는 성경책들은 그래도 그 표현들을 많이 순화시켜 놓았고 그래서 이해하기가 조금은 쉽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성경은 여전히 읽기 쉬운 책은 아닙니다. 제 경우엔 어린 시절 성경을 읽다가 가장 이해하기 힘들었던 성경 구절이 바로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 말씀이었습니다. 제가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그래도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개역 개정 성경은 그래도 이해할 만합니다. 하지만 예전에 사용했던 한글 개역 성경의 번역은 정말 이해하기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심히 기묘하심이라라고 요즘 번역된 이 부분을 신묘막측함이라라고 번역했기 때문입니다. 어린 저로서는 신묘막측함이란 이 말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지? 무슨 손오공에 나오는 주문인가? 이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신묘막측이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성경에서는 이 말을 기묘라는 말과 기이함이라는 말로 나누어서 번역했습니다. 신묘막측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표현하는 말로 국어사전에 찾아보면 그 뜻이 이렇게 설명되고 있습니다. 엄위하고 기이하며 비상하여 감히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묘하다. 국어사전의 뜻풀이가 더럽습니다. 영어사전을 찾아보면 이 말을 fearful and wonderful이라 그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신묘막측이란 하나님의 뜻은 너무 놀랍고 너무 기이해 그 깊이를 우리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신묘막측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왜 하나님이 이런 것을 만드셨을까? 도무지 우리가 이해하기 힘든 물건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그 신비한 신묘막측한 물건이 바로 대제사장들이 가지고 다녔던 우림과 둠밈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림과 둠밈이라는 것을 들어보셨습니까? 민수기 이십칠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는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설 것이요, 엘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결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은 엘르아살의 말을 따라 나가며 들어올 것이니라. 우림과 둠밈은 대제사장이 하나님의 뜻을 판단할 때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주로 하나님의 뜻이 어딘 쪽인지 모르겠다, 양자택일의 경우에 섰을 때에 이쪽과 저쪽 가운데에 어느 쪽이 하나님의 뜻일까, 그것을 분별하기 위해서 사용하던 도구입니다. 대제사장은 우림과 둠밈을 갖다 놓고 제비를 뽑아서 하나님의 뜻을 판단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성경은 우림과 둠밈이 어떻게 생긴 물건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학자들은 우림의 모양, 둠밈의 모양이 어떤 모양이었을까 다양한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마치 이 우림과 둠밈이 바둑알처럼 흰색과 검은색 돌이었을 것이다 추정합니다. 다른 한쪽에서는 이 우림과 둠밈이 마치 주사위처럼 그렇게 생겼을 것이다 말합니다. 주사위를 던져서 거기에 나오는 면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파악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을 보면은요, 실제로 이 우림과 둠밈이 사용된 기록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사십일 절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에 사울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되 원하건대 실상을 보이소서 하였더니 요나단과 사울이 뽑히고 백성은 면한지라. 사울이 이르되 나와 내 아들 요나단 사이에 뽑으라 하였더니 요나단이 뽑히니라. 이 말씀의 배경이 이렇습니다. 블레셋과 치열한 전쟁을 치르던 사울왕은 전황이 불리해지자 승리를 위해서 뭔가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선택한 특단의 조치가 여러분 뭐였는지 아십니까? 바로 헝그리 정신입니다. 전투가 끝날 때까지 아무도 아무것도 먹지 마라. 그렇게 왕이 선언한 겁니다. 옛날에 우리가 복식 많이 할 때 무슨 정신이 있었습니까? 헝그리 정신이 있지 않아요? 밥이 많이 들어가거나 부유해지면은 전쟁을 잘 못하겠다. 그런 생각을 사울왕이 한 것입니다. 그래서 전투가 끝날 때까지 어느 누구도 먹어서는 안 된다. 선포를 했습니다. 전투가 길어졌습니다. 음식을 먹지 못한 병사들은요, 헝그리 정신은커녕 지쳐만 갔습니다. 그런데 사울왕이 금식 명령을 내렸을 때 그 자리에 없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사울왕의 아들 요나단이었습니다. 극도로 배가 고팠던 이 요나단은 그만 허기를 참지 못해 지팡이로 꿀을 조금 찍어 먹었습니다. 왕자가 갑자기 금식을 깨고 꿀을 먹는 것을 보자 굶주린 병사들과 백성들이요, 미친 듯이 블레셋과 정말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더니만 블레셋 사람들에게 탈취한 양과 소와 송아지를요, 그냥 피채로 먹기 시작한 겁니다. 말 그대로 육회 파티가 벌어진 겁니다. 이 소식을 들은 사울왕은 자신의 명령을 어겼다는 이 사실 때문에 분노했습니다. 또 피를 먹으면 안 된다는 하나님의 명령을 집단적으로 어긴 것 때문에 두려워했습니다. 결국은 사울왕은 이 불미스러운 사태를 시작한 가장 먼저 음식을 먹은 범인을 색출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때 범인의 색출 작업에 사용된 방법이 뭐냐? 바로 우림과 둠밈으로 제비를 뽑는 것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사십일 절 말씀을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울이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아뢰었다. 오늘 저에게 응답하시지 않으시니 웬일이십니까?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 허물이 저에게나 저의 자식 요나단에게 있다면 우림이 나오게 하시고 그 허물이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있다면 둠밈이 나오게 하십시오. 그러자 요나단과 사울이 걸리고 백성들의 혐의는 벗겨졌다. 대제사장의 가슴 흉패 속에 있던 우림과 둠밈을 가지고 요나단이 범인이라는 것을 밝혀낸 것입니다. 사실 모세가 살아있을 때만 해도 이런 우림과 둠밈은 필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하나님과 직접 만나 대면할 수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궁금한 것이 있으면 바로 모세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질문하면 되었습니다. 하지만 모세가 죽은 이후에 완전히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왜냐? 모세처럼 하나님과 직접 대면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여호수아는 대제사장에게 부탁해서 우림과 둠밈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뜻을 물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 우림과 둠밈을 사용해 하나님의 뜻을 묻는 이 방법이 하나님께서 그렇게도 싫어하셨던 이방인들이 점치는 것과 뭐가 다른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이 질문에 대한 궁금증을 우리는 사무엘상 이십팔 장을 통해서 풀 수 있습니다. 당시는 선지자 사무엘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세상을 떠난 지 얼마 되지 않은 그런 때였습니다. 온 백성들이 라마에 모여서 선지자 사무엘의 장례식을 치루었습니다. 사울왕은 장례식을 치르면서 뭔가 필이 느껴졌는지 평소 안 하던 일을 했습니다. 그게 뭐냐? 갑자기 이스라엘 안에 있던 신접한 자와 박수 무당들을 모두 이스라엘 땅 밖으로 쫓아내 버린 것입니다. 사울왕이 웬일로 이런 말이 터져나올 만큼 평소에 사울이 안 하던 짓이었습니다. 당시 사울왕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장례식을 치른 후에 블레셋이 쳐들어왔습니다. 소규모 군사가 그냥 쳐들어온 것이 아니라 블레셋 족속 전체가 사활을 걸고 전면전을 걸어온 것입니다. 사울왕은 너무 무섭고 마음이 떨렸습니다. 이때 사울왕이 이 두려움을 극복하고 덜어내기 위해서 선택한 방법이 뭐냐? 제사장을 불러서 우림과 둠밈으로 제비 뽑기를 해서 이 전투가 어떻게 결론 지을 것인지 물어보는 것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심으로. 당시 사울왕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상태였습니다. 사울왕 자신도 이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사울왕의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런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물인 우림과 둠밈을 사용해 하나님을 만나려 했던 것입니다. 정확히 말하면은 우림과 둠밈을 사용해서 하나님을 자기 앞으로 불러내려 한 겁니다. 말씀하시지 않는 하나님 대신에 우림과 둠밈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뜻을 점쳐보려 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첫째는 우림과 둠밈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이지 결코 하나님 자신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점쟁이들이 각자 점을 칠 때 영물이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자신의 신을 불러내고 접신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물건들입니다. 어떤 점쟁이는요, 쌀알을 한 줌 들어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영화 보면 확 뿌리지 않습니까? 어떤 점쟁이는 작은 돌을 주머니에서 꺼내서 영물의 모습을 취합니다. 다른 점쟁이들은 어떻습니까? 부채를 쫙 펴면서 신을 불러냅니다. 사울왕은 우림과 둠밈을 점쟁이의 영물처럼 사용했습니다. 하나님을 강제적으로 불러내어서 하나님의 뜻과 관계없이 미래를 점치려 했던 것입니다. 그날 우림과 둠밈을 손에 든 사울왕은 진짜 하나님을 믿었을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이후 펼쳐진 사울왕의 행적들을 보면 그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이용하려 했던 겁니다. 우림과 둠밈을 사용해서 소위 말해서 점괘를 얻지 못한 사울왕은 다음으로 무슨 일을 했느냐? 불과 며칠 전에 자기 손으로 이스라엘 밖으로 다 쫓아내었던 점쟁이와 무당들을 다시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찾아낸 용한 무당이 누구냐? 바로 엔돌 무당입니다. 그런데 사울왕이 엔돌 무당을 만나서 그에게 시킨 일이 더 충격적입니다. 그는 이 무당에게 뭐라고 말하느냐? 사무엘의 혼령을 나에게 불러내 달라. 그렇게 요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면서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끝까지 그는 하나님을 이용해서 점괘를 얻어내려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도구들을 주셨습니다. 이 도구들은 말 그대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기 위한 수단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내 뜻이나 내 소망을 이루기 위한 점괘를 얻기 위한 수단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수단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의 도구, 은혜의 수단에는 어떤 것이 있느냐? 교회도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도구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코 교회는 누가 아니라고요? 하나님은 아닙니다. 성경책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지만 성경 그 자체가 하나님은 아닙니다. 성장식도 십자가도 모두 귀한 도구지만 그 자체가 하나님은 아닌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도구가 소중하다 할지라도 그것을 마치 하나님처럼 떠받들고 숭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직접 물어봐야지 이런 하나님의 도구에 목매여서 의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주신 도구를 하나님처럼 숭배하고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바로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주변에는 하나님이 주신 이 도구를 마치 하나님인 양 숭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라는 이 조직을 마치 하나님과 동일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의 수장을 하나님의 대리자인 양 숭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바로 가톨릭 교회가 저지르는 잘못입니다. 일부 개신교 목회자들 가운데는 담임 목사를 마치 하나님처럼 떠받들라고 가르칩니다. 당회나 제직회의 결정은 하나님의 결정이다 말하면서 그것을 우상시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슬람 교도들은 경전을 신과 동일시합니다. 그래서 꾸란을 곧 알라라고 봅니다. 꾸란을 훼손했다고 몇 년 전에 한 외국인 기자가 무참하게 살해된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성경을 훼손했다고 사람을 죽이지 않습니다. 왜냐? 성경이 비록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지만은, 그래서 소중한 책이지만 성경 그 자체가 하나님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경이란 그 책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의 말씀, 내용이 중요한 겁니다. 성경을 아무리 아침마다 닦고 성경을 아무리 광낸다고 할지라도 그 말씀이 내 몸 가운데에, 내 삶 가운데 육화되지 않는다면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솔로몬 왕 이후 우림과 둠밈은 더 이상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한 도구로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포로기 이후에는 단 한 번도 우림과 둠밈이 사용되었다는 말이 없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우림과 둠밈보다 더 확실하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방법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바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바로 하나님 자신이 이 땅에 친히 내려오셔서 인간들과 함께 사시면서 인간들의 질문을 친히 받으시고 대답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솔로몬 이후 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오던 하나님의 말씀들은 비록 구전으로 전해왔지만은 그 이후에는 하나님이 글로 쓰게 만드셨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말 그대로 그 성경 말씀을 저자 직강으로 가르쳐 주신 그런 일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에겐 더더욱 확실한 방법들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셨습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이 우리 자신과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교회에 함께 계셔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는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바르게 분별하도록 인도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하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으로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의 마음 가운데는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신 이 성령님이 와 계십니다. 그런 성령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모인 이 교회 가운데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있습니다. 우리는 매주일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배우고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눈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기에다가 또 다른 우림과 둠밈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것은 뭐냐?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양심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또 다른 우림과 둠밈은 양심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양심을 일깨워서 우리가 바른 편에 서도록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사실 우리 마음 가운데 울려 퍼지는 양심의 소리만 제대로 귀를 기울인다 하면 우리는 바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문제는 안타깝게도 우리 이 시대가 양심이 화인 맞은 시대이기 때문에 문제인 것입니다.
우림과 둠밈은 예, 아니오로 대답하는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중간지대라는 것, 회색지대라는 것은 아예 존재하지 않습니다. 기독교 신앙은요, 예와 아니오가 명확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율법도 복음도 예면 예고, 아니면 어떻습니까? 아닌 것입니다. 둘 사이에 주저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 신앙을 성경은 뭐라고 말하느냐? 죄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여호수아서를 읽으면서 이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탄은 우리 인간에게 찾아와서 뭐를 만드느냐? 예와 아니오밖에 없는데 모호한 회색지대를 만들려 합니다. 여러분, 사탄이 펼치는 일이나 사탄의 하수인들이 펼치는 일들을 보십시오. 주로 무슨 일이냐? 예와 아니오의 명확한 그 현장 속에서 자꾸 모호한 회색지대, 중간지대를 만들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은 뭐와 뭐만 존재합니까? 남자와 여자만 존재합니다. 수천 년의 역사 속에서, 인간의 역사 속에서 이것은 정말 변할 수 없는 불변의 진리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대에 사탄과 사탄을 따르는 무리들은요, 회색지대를 만들어냅니다. 중간지대를 만들어냅니다. 중성의 자들, 양성의 자들이 존재한다고 그렇게 말하고 믿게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사탄과 사탄의 세력은 남자와 여자 사이에 존재하지도 않는 회색지대를 만들어서 이제는 학교에 있는 아이들까지 쇠뇌시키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토요 새벽 예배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뉴욕시티에 공식적으로 성별을 분류하는 방법이 몇 가지 있는지 아십니까? 남자, 여자, 그리고 뭐 중성 그 정도 아시는데요. 실제로 뉴욕시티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은요, 몇 가지가 있느냐? 서른한 가지가 있습니다. 내가 무슨 성인지 저는 머리가 나빠가 서른한 가지라면 외우지도 못할 것 같습니다. 성경에는 불법과 합법만 있을 뿐입니다. 불의를 저지른 사람에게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율법을 지키고 선을 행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복을 내리십니다. 하나님은 불법과 합법에 대해서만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오늘 사탄과 사탄이 지배하는 세력들은 법에 있어서도 회색지대를 만들어냅니다. 불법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불법이라는 말 대신에 서류 미비자나 드리머라고 하는 모호한 표현을 가지고 범죄를 감추려 합니다. 불법으로 만들어진 꿈은 어떤 꿈일까요? 불법에 기반한 꿈은 헛된 꿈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탄의 하수인들은 신자와 불신자들 사이에도 회색지대를 만들어 놓으려 합니다. 여러분 잘 아는 말 있지 않습니까? 가나안 성도. 가나안 성도가 뭔 줄 아십니까? 가나안을 거꾸로 하면 뭡니까? 안 나가잖아요. 그죠? 교회에 안 나가는 사람도 성도라는 겁니다. 익명의 크리스찬 이런 말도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크리스찬으로 밝히지 않지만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으로 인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교회를 떠난 사람, 신앙을 버리는 사람을 두둔하기 위해서 이런 가나안 성도, 익명의 크리스찬이라는 말을 사용하려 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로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은 잘못된 행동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두둔하기보다는, 위로하기보다는 그들을 회개케 해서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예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버리고 교회를 떠난 데마와 알렉산더를 두둔하면서 야, 너희는 가나안 성도야. 야, 너희는 익명의 크리스찬이야. 그렇게 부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책망하며 그리스도께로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말했습니다. 회색 빛깔로 아무리 사람들을 덧칠한다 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사람들은 크리스찬이 될 수 없습니다. 요즘 매스컴에서는 좌우 대립에 대해서 많은 일들을, 많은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좌냐, 우냐, 이것이 이 시대의 대립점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좌우의 대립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옳고 그름의 대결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좌면 어떻고 우면 어떻습니까? 하지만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못하면은요, 구원 얻지 못합니다. 법과 불결, 불법의 대결입니다. 상식과 비상식의 대결입니다. 양심과 비양심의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인간의 욕망이 대립하고 있습니다. 어느 것이 참이고 어느 것이 거짓인지 우리는 분명히 보아야 합니다. 그런데도 자꾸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기 소견, 자기 생각대로 모든 것을 판단하려고 합니다. 동성애를 인정하는 교단 목사님들 가운데 제 친구들도 있습니다. 아는 사람도 있습니다. 동성애를 인정하는 교단 목사님들한테 물어보면요, 동성애가 죄가 아닙니까? 물어보면요, 한결같이 모두가 다 동성애는 죄입니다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만나본 미국 장로교회 피씨유에스에이 목사님이나 미국 연합감리교회 유엠씨 목사님들도 물어보면 한결같이 동성애를 반대한다고 말하고 동성애는 죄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왜 그 교단들이 이렇게 되었을까요? 분명한 아니오라는 목소리를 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회색지대가 존재할 수 있도록 틈을 주었기 때문에, 내버려 두었기 때문에 교단 전체가 이렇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예와 아니오 사이에 작은 틈들을 그냥 방치해 두었다 보니 그 죄악의 틈들이 점점 벌어져서 전체 교단을 삼키는 그런 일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무엇이 참이고 무엇이 거짓일까요? 어느 쪽이 진리이고 어느 쪽이 불의일까요? 경계를 모호하게 만들려는 쪽, 자꾸 분명한 것을 뒤섞어서 혼란하게 만드는 쪽이 불의한 쪽이고 거짓 쪽입니다. 예와 아니라는 명확한 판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가먼이슬로 흐트리는 쪽이 사탄의 하수인이라는 것을 우리는 지혜로 깨달아야 합니다. 우림과 둠밈은 빛과 온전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부디 회색지대, 중간지대가 판치는 이 세상에서 모호함과 가먼이슬에 넘어가서 우리의 생명을 노락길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빛과 온전함이라고 하는 우림과 둠밈을 통해 지혜로운 바른 편을 선택하는, 그래서 바른 길을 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좌와 우가 있는 것이 아니라 뭐가 있을까요? 옳고 그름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는 우리 모든 좋은이웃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